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막강 36번째 시간이고요. 말씀 제목은 Ecce Homo, 라틴어입니다. 어렵죠? 나중에 설교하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cce Homo, 우리말로는 이 사람을 보라. Ecce Homo, 이 사람을 보라. 빌라도가 그 군중들 앞에 예수님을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수님을 가리키면서 빌라도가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을 보라 라고 할 때 했던 그 말이 Ecce Homo, 이 사람을 보라 라는 말입니다. 그 제목으로 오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목회를 하면서요, 늦게 목회를 시작을 했지만 목회를 하면서 경험하게 된 놀라운 일이 좀 있었습니다. 목회하기 전에는 경험치 못했던 일들인데 목회를 하면서 경험했던 일들이 뭐냐? 왜 이렇게 죄인이 많으냐라는 <laughs> 겁니다. 왜 이렇게 죄인들이 많지? 죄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다 죄인인 겁니다. 고상하게 보이는 사람도, 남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사람도, 나름 지도자라고 하는데도 다 그냥 죄인들로 보이는 겁니다. 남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인물도 그러고요. 결국 다 보니까 다 위선인 것 같고 다 이기적인 어떤 죄인들로 보이는 겁니다. 뭐 목사라고 해도 별반 다를 거 없고요. 뭐 저도 역시 다를 거 없고 다 똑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laughs> 심각하게 생각하지는 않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사실 뭐 새롭게 발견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없던 죄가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죄인이 아니었던 사람이 죄인이 된 것이 아니라 인간이라는 것이 원래 이토록 죄인이었다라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되더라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거룩한 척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끊임없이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죄인이다. 결코 우리가 회개치 않고서 주 앞에 나올 수 없다, 나아올 수 없다라는 것을 더더욱 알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러한 사실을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예고하시는 말씀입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는 마가복음 8장 31절에서 32절 이렇게 당신의 죽음을 이야기하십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어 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라고 첫 번째 말씀을 하셨고요. 그리고 9장에서 또 두 번째로 말씀을 하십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물어보기도 두려워하더라.
그리고 오늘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로 또 말씀하시는 겁니다. 32절과 34절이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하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다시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다시 제자들을 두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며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은 다른 때와는 달리 매우 구체적이고 적나라하게 당신의 죽음에 대해서 예고합니다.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조롱당하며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런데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이어서 나옵니다. 읽어보셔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예수님이 그렇게 당신의 죽음에 대해서 세 번이나 말씀을 하셨고, 특히 세 번째는 매우 구체적이고 매우 적나라하게 능욕당하시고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질 당하고 그렇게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어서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뭐라고 합니까? 35절과 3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혹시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이상하지 않습니까? 마가복음 8장에서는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드러내어 놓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하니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하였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마가복음 10장에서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노골적이고 적나라하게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야고보와 요한은 주님께서 영광 중에 계시게 된다면 그때 하나는 주님의 우편에, 한 명은 주님의 좌편에, 누굴 이야기하겠습니까? 나 요한은 주님의 우편에, 내 동생 야고보는 주님의 좌편에 앉게 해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물론 여러분은 이 본문을 가지고서 이미 많은 설교를 들으셨죠. 그래서 이 설교의 주제가 어떻게 흘러갈 것이라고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러한 상황에서도 자기의 욕망을 숨기지 못하는 야고보와 요한이 될 수 있느냐? 우린 그러지 맙시다. 이 나쁜 놈들 그러지 맙시다.
이 못된 제자와 같은 그런 모습 가지지 맙시다 라고 우리는 그런 메시지를 들어왔는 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은 뭐냐면요. 꼭 알아야 할 것, 성경은 결코 어떤 한 개인의 잘못에 대해서 고발하고자 하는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한 개인이 아니라 모든 인간, 실존적으로 본질적으로 우리가 벗어날 수 없는 인간의 그 한계에 대해서 고발하고자 하는 것이 성경이지, 어떤 한 개인, 어떤 특정인을 가지고서 고발하고자 하는 것이 성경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말씀도 그러합니다. 이 말씀도 야고보와 요한을 고발하고자 하는 거 아닙니다. 특정인의 잘못을 지적하고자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가끔 설교를 할 때도 설교자들이 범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제가 그럴 말을 자격은 없습니다. 부족한 저도 설교자이기 때문에요. 성경이 한 어떤 개인을 지적하며 특정인을 가지고서 고발하지 않듯이 설교 또한 어떤 개인이나 특정인을 두고서 하는 설교는 아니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가장 큰 오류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이것은 야고보와 요한을 지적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를 향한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들도 모두 그러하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마가복음이 이 귀한 마가를 기록할 때에 그 기록이 당연히 이 못된 야고보, 이 못된 요한, 그들을 지적질하라고, 그들을 공격하라고 마가가 이 기록을 했겠습니까? 아니겠죠. 하나님은 마가를 통하여서 분명히 하시고자 했던 그 이야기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성경의 본문을 묵상하면서 잠시 알베르트 까미 아실 겁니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알베르트 까미의 시지프스 신화라는 책에 대해서 묵상을 좀 해봤습니다. 들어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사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들어보셨죠? 시지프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시지프스는 고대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신의 노여움을 받습니다. 그 노여움 가운데 형벌을 받습니다. 어떤 형벌이냐? 영원히 반복되는 형벌을 받습니다. 그림과 같습니다. 사진처럼. 그는 온 힘을 다하여서 거대한 바위를 들고 산 꼭대기로 밀어 올립니다. 하지만 그 바위는 정상에 올려놓으면 다시 무게로 인하여 산 아래로 굴러떨어집니다. 그러면 다시 시지프스는 그 바위를 정상 위에 올려놓아야 합니다. 그러면 그 바위는 또다시 여지없이 굴러 굴러 땅으로 떨어집니다. 시지프스의 형벌은 이 과정을 영원히 멈춤 없이 무한히 반복해야 하는 형벌을 받게 되는 겁니다. 끝없이 멈출 수 없는 형벌, 끊임없이 반복되는 죄의 형벌, 이것이 바로 시지프스의 형벌이었습니다. 됐습니다. 알베르트 까미는 바로 이러한 시지프스를 두고서 시지프스의 신화라는 책에서 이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시지프스의 형벌은 바로 우리 인간 삶의 형벌이다라고 고발하는 겁니다.
우리 인간 삶의 자체가 이와 같이 무한히 반복되는 끝도 모르는 진리도 모르는 부조리한 삶의 연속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 바로 믿는 자들을 향해서 그는 고발을 합니다. 너희들 구원받았다 함에도 불구하고, 왜? 까뮈는 실존 철학자였죠. 그래서 기독교를 비판하고 싶었겠죠? 너희들이 구원받았다 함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죄를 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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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짓는 또 짓는 그 부조리한 삶, 바로 이 삶이 시지프 신화의 형벌처럼 너희들의 형벌이다. 너희들이 아무리 겉으로 거룩한 척하더라도, 너희들이 아무리 경건과 진리를 추구하는 삶을 산다는 것처럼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사실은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조차도 끊임없이 부정과 부조리, 그 죄의 고리를 끊지 못하는 것이 너희들의 모습이 아니냐라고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실존의 모습이다. 이것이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지금 현재 실존의 모습이다. 공의와 정의의 진리를 외치는 종교적 지도자라 할지라도, 사회에 아무리 뛰어난 저명인이라 할지라도, 내가 만났던 그 수많은 사람들이 죄인이었다고 이야기한 것처럼 여전히 부조리하고 부조리한 그 인간의 모습 부정할 수 있느냐라고 고발하는 겁니다. 물론 알베르트 까미가 실존 철학자로서 마지막 최종적으로 내리는 결론, 그것은 벗어날 수 없는 부조리였다라고 결론을 내리지만, 저는 그 결론에는 동의하지 않지만, 하지만 인간 실존에 대한 그의 신랄한 비판에 대해서는 저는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그것 아십니까? 사실은 이러한 신랄한 비판, 이러한 인간 실존에 대해서 신랄한 비판, 그것을 고발하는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입니다. 성경입니다. 성경은 끊임없는 우리의 실패와 좌절과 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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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임없이 반복되는 죄의 모습을 담고 있는 것이 사실은 성경입니다. 가장 신랄하게 우리 인간의 실존의 모습을 비판하는 것은 바로 성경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러합니다. 오늘 마가가 우리에게 전하고자 한 것은 야고보와 요한에 대한 고발이 아니라 바로 타락한 실존의 너희들의 모습, 우리의 모습, 예수님이 세 번의 죽음에 대해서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변함없이 자신의 욕망을 추구하는 우리의 모습, 그것이 어찌 야고보와 요한의 모습입니까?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우리의 모습들, 사실은 우리에게 버리지 못하는 이기심과 자기의 욕망과 자기의 끊임없이 버리지 못하는 그 이기심과 추구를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 한 명도 없겠죠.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면 공격하는 것 같아서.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실존의 모습이다. 제가 처음에 드렸던 말씀, 내가 목회를 하면서 경험하게 된 놀라운 일들, 그러하기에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야고보와 요한의 모습은 결코 놀랄 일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당연한 일이다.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제자들도 솔직히 용기가 없어서 그렇게 말하지 못했을 뿐이지, 그들은 나서서 제가 그 자리에 앉겠습니다. 내가 우편에 앉겠습니다. 내가 좌편에 앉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제자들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제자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다른 열 제자들이 화를 내어 말을 하더래. 왜 화를 냅니까? 자기가 할 말을 했으니까. 내가 앉을 자리를 니네들이 왜 앉느냐? 41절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제가 오늘 서두를 가지고 이와 같이 죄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나 젊은 예배인데 찬양을 하면서도 고민했습니다. 밝은 찬양을 하려고 하다가 전부여 <laughs> 의시 없었어 이런 찬양을 한다든지 내 너를 위하여 안 어울리잖아요. 왜? 청년들이 가장 자기의 죄에 대해서 자각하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합니다. 왜? 우리의 죄에 대해서 정말 깊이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 통렬하게 우리의 죄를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십자가의 은혜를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죄를 알지 못하고서는 십자가의 그 은혜에 감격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를 지신 주님, 주님의 그 크신 은혜, 우리 진실로 아멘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세 번이나 십자가의 죽음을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영광의 자리에 앉게 해달라고 했던 그 이유, 그 본질적인 이유는 무엇이냐? 예수님의 십자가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가 가야 하는 길이 무엇인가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가 왜 십자가를 지셔야 하는지, 그분이 왜 예루살렘의 언덕을 올라가셔야 하는지, 왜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셔야 하는지 그들은 진정으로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오히려 영광의 자리에 머물 것이라고 그들은 알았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그들도 그의 오른편에, 그의 좌편에 앉기를 원했겠죠. 그래서 예수님 물어봅니다. 너희가 진실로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진실로 내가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겠느냐? 야고보와 요한은 악하고 이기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십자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그게 왜, 그게 뭔데, 그 십자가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데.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 십자가에 대해 아멘하고 있지만 십자가 나와 상관이 있습니까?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와의 상관이 있습니까? 정말 십자가를 지신 그분의 십자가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감격해하고 있습니까? 정말 그분의 십자가에 대해서 우리가 감격해 한다면 우리는 욕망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교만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정 욕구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 십자가의 지심을 우리가 정말 감격해하고 그 은혜에 우리가 감격해 한다면 우리는 어떤 이기심도 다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십자가를 만나지 못한 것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히 잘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 이게 화질이 정말 뛰어나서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이 그림은 이탈리아 화가인 도메니코 페티가 그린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에케 호모라는 그림입니다. 페티라는 화가가 그린 에케 호모. 에케 호모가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이 사람을 보라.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이 사람을 보라. 이분을 보라. 페티는 예수님의 얼굴을 보라 하며 예수님의 얼굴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세히 보입니까? 자세히 좀 보셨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제가 띄워놓을 테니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그린 수많은 성화를 봤지만 솔직히 저는 이 그림을 보고서 충격을 좀 받았습니다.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그분의 눈을 한번 보십시오. 초점 없는 눈빛입니다. 허물어져 가는 얼굴입니다. 너무나도 무기력해 보입니다. 화려한 모습 아닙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은 표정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이 그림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의 지친 모습, 일그러진 모습, 그분이 지셔야 했던 십자가가 정말 얼마나 무거우셨을까? 저는 그래서 이 그림이 충격적으로 사실은 다가왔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을 보고 인생이 완전히 변한 또 한 사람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은 모라비안의 창시자인 진젠도르프라는 사람입니다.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어쨌든 그 사람 이름들 진젠도르프. 진젠도르프는 독일의 백작이었고 재벌이었습니다. 진젠도르프는 바로 이 페티의 이 그림을 보고 인생이 완전히 바뀝니다. 그도 이 그림을 보고 충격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가 특히 충격을 받은 것은 바로 이 그림 아래에 있는 이 글씨를 보고였습니다. 그 밑에 글씨가 있습니다. 글씨 한번 보여주십시오. 라틴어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라틴어를 읽을 줄 모릅니다. 근데 이 글씨가 바로 뭐냐? 나는 너를 위해 목숨을 버렸지만 너는 나를 위해 무엇을 주느냐?
진젠도르프가 봤던 그 그림 밑에 이 사람을 보라 라고 했던 그 십자가, 그가 디디고 있는, 그가 의지하고 있는 그 밑에 이런 글이 적혀 있었던 겁니다. 나는 너를 위해 목숨을 버렸지만 너는 나를 위해 무엇을 주느냐. 진젠도르프는 이 그림과 이 글을 보고 충격을 받고 모든 인생이 송두리째 바뀝니다. 자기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와 선교를 위해 헌신하는 인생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모라비안 선교운동이 그렇게 시작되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 내 너를 위하여 몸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너 위에 몸을 주건만 너 날 무엇 주느냐. 너 위에 몸을 주건만 날 무엇 주느냐. 이 곡을 작사한 사람도 역시 프랜시스 해버걸이라고 합니다. 이 또한 패티의 Ecce Homo, 이 사람을 보라 라는 그림을 보고 십자가 은혜에 감격하여서 이 곡을 작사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설교의 능력이 없어요. 멀뚱멀뚱해요. 내 너를 위하여 몸을 몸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는데 너 위에 몸을 주었건만 날 위해 무엇을 주느냐. 제자들은 이 말은 충격이었겠죠. 우린 수없이 말에 말을 타고서 이야기를 들어온 듯합니다. 역시 무능력한 설교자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그 마음을 전달하지 못하는 무능력함이 지금 이 자리에서 또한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해서 젊은이 여러분들, 우린 용서받지 못할 죄인들입니다. 우리가 도둑질하였다고 해서, 살인하지 않았다고 해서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입으로 얼마나 많은 죄를 저질렀습니까? 우리의 가벼운 입으로 얼마나 많은 이에게 잊혀지지 않는 상처를 줬습니까? 그리해서는 안 되는 이 교회 안에서도 우리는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얼마나 많은 이에게 판단과 정죄, 섣부른 판단과 말을 통하여서 다른 이에게 아픈 상처를 주고 있습니까? 우린 매일 가운데 죄를 짓는 죄인들입니다. 다시 이야기하지만 십자가를 정말 안다면 우리의 모습은 이렇지 않을 겁니다. 우리의 죄를 안다면 우린 더 이상 우리의 목소리를 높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이라고 우리의 주장, 우리의 판단 때문에 다른 이에게 자기의 영향력을 보이려고 그토록 우리의 목소리를 높입니까? 선교를 가든 무엇을 하든 우리가 무엇이라고 우리의 목소리를 그렇게 높이고 무엇이라고 우리의 목이 그렇게 꼿꼿합니까?
우리가 무엇이라고 주님의 영광의 우편, 영광의 좌편에 앉겠다고 이야기합니까? 모든 영광을 주님께 드립니다. 그 말이 간지럽지 않습니까? 때로 그 말을 할 때 부끄러운 우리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십자가를 안다면 우리의 모든 섬김은 그 어떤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십자가를 안다면 섬김은 기쁨 그 자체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안다면 겸손하라고 이야기하지 않아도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섬길 수밖에 없습니다. 영광의 자리를 결코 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안다면, 우리가 정말 십자가의 은혜를 안다면 우리가 더 이상 우리의 이런 모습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안다면 더 이상 우리의 교회의 모습은 이런 교회의 모습일 수가 없습니다. Ecce Homo, 이 사람의 얼굴을 봐라. 그 사람의 눈길을 봐라. 일그러진 그 눈빛. 야고보와 요한의 철없는 요청에도 주님은 화를 내지 않으셨습니다. 답답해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향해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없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겠느냐 하셨던 그 예수님. 예수님이 결국 홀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 십자가를 같이 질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라오리, 우리가 과연 그럴 수 있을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십자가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을 진정으로 우리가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수많은 설교, 수많은 예배 다 소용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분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의 모습을 진정으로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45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시며 홀로 가셨던 그 십자가를 따를 수 있는 우리 홍대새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찬송가 461장 십자가를 질 수 있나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